안녕하세요. 장태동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행정심판 청구서를 실제로 어떻게 써야 이길 수 있는가? 중앙과 시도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실무적으로 유용한 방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제가 중앙행정심판위원회가 소속된 권익위 과장으로 재직할 때의 경험과 현업에서 행정사로 9년 동안 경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는 행정심판이 어떻게 하면 인용받을 수 있고 어떻게 하면 기각이나 각하될 수 있는가를 말씀드립니다. 1. 청구서의 기초기록 작성 요령. 소위 전문가들까지도 내용에만 신경 쓰다가 기본 형식을 빠뜨려서 각하되거나 기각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첫 단계는 청구인의 인적사항과 기본 정보를 정확하게 기재하는 겁니다. 청구인의 이름, 주소, 연락처는 물론이고 서류를 받을 송달 장소가 다를 경우에는 반드시 별도로 써야 합니다. 청구인이 여러 명일 때는 전원의 인적사항과 서명 또는 날인이 필요하고 법인이나 단체라면 대표자명, 관리인, 그리고 등기사항 증명서를 첨부해야 합니다. 대리인이나 선정 대표자를 함께 세울 경우에는 위임장과 신분증 사본도 필수입니다. 이 부분이 누락되면 위원회는 형식 미비로 보정 명령을 내리거나 뒤늦게 각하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피청구인 중앙행정심판위원회 소관인지 시도행정심판위원회 소관인지 헷갈리는 분들이 많은데 국가기관이나 시도청과 다투는 사항은 중행심에서, 기초지자체와 다투는 사항은 시도행심위에서 관할하는 것을 알고 써야 합니다. 2. 청구 취지와 청구 이유 작성 요령. 청구 취지는 간단합니다. 피청구인의 처분을 취소한다. 영업정지 30일 처분을 15일로 감경한다. 이렇게 요구사항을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써야 합니다. 그 다음이 핵심입니다. 청구 이유, 특히 집행정지 신청서는 반드시 수치 중심으로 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억울합니다. 너무 손해입니다. 잘못하면 문 닫게 됩니다. 이런 말은 심판위원들에게 아무 설득력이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써야 합니다. 당사 월평균 매출은 6천만 원이며 영업정지 30일 동안 발생한 손실액은 2억 4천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직원 9명이 근무 중이며 휴업 시 5명의 고용유지가 불가합니다. 이렇게 숫자와 근거를 제시하면 위원들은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3. 증빙서류 최소 5종 이상 첨부가 원칙입니다. 행정심판은 말로 하는 싸움이 아닙니다. 내용은 있는데 그에 합당한 증거자료가 없으면 하나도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공무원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안내해서 준비했는데 나중에 그건 안 됩니다 라고 했다면 공식 문건뿐 아니라 입증 가능한 전화 방문 기록, 통화 내역, 메일 송수신 내용, 문자 메시지, 카카오톡 대화 캡처, 녹취 등 간접 증거 자료를 최대한 확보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4. 실제 사례입니다. 2025년 상반기 경기도의 한 제조업체가 재활용 처리를 잘못했다고 영업정지 30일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 회사는 청구서에 재활용 처리를 제대로 했다는 최대한의 증빙과 함께 영업정지 시 회사 운영에 큰 어려움이 예상된다며 행심 재결 시까지 영업정지를 중단시킬 것을 신청했습니다. 월평균 매출액, 영업정지 기간 중 예상 손실액, 연간 손실액, 종업원 9명의 고용 현황, 월 급여 총액, 회사의 재무제표까지 첨부하며 호소력 있게 작성했습니다. 그 결과 영업정지 집행정지 신청은 받아들여졌고 3개월 뒤 심리기일에서 30일 영업정지 처분이 15일로 감경되었습니다. 5. 제출 방법과 절차. 청구서 작성이 끝나면 피청구인 수만큼 부본을 복사해 위원회나 행정청에 제출해야 합니다. 우편이나 직접 제출 모두 가능하지만 요즘은 온라인 행정심판 시스템으로 제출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청구기한도 반드시 기억하세요. 행정처분을 안 날로부터 90일 이내, 처분이 있은 날로부터 180일 이내에 청구해야 합니다. 이 기한을 넘기면 아무리 억울해도 받아주지 않습니다. 90일은 불변기일입니다. 이 기일이 초과되었으면 처음 인허가 신청 내용을 조금 바꿔서 다시 신청하여 행정처분을 받아낸 후 그날로부터 90일 이내에 다시 청구하면 됩니다. 조금 바꿔 인허가를 신청할 수 없는 민원이라면 청구기간이 경과한 경우 권익위에 고충민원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고충민원 신청서는 특별한 형식은 없으나 행정심판 청구서처럼 작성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억울하고 부당한 사안은 솔직하게 적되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고 쟁점과 위법 부당한 내용을 간결하면서도 설득력 있게 써야 합니다. 시정권고를 받지 못하더라도 의견 표명은 받아낼 수 있습니다. 6. 심리 단계에서의 대응. 대부분의 사건은 서면 심리로 처리됩니다. 법원은 양 당사자가 법정에 참여해 공방을 벌이지만 행정심판은 서류만 보고 판단합니다. 일단 행심을 청구하고 나면 피청구인의 답변서가 오는데 그에 대한 보충 서면을 간결하면서도 심의위원 입장에서 이해가 잘 되도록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보충 서면은 이미 본안 청구서에서 다룬 내용을 반복하거나 중언부언하거나 장황하게 작성하면 오히려 제출하지 않은 것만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보충 서면은 새로운 증거나 본안 청구에서 언급하지 못한 내용 위주로 작성해야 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고충민원 행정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메밀 문의는 AID 2064NAVER, 전화는 16364 2064로 문의하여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